네, 안녕하세요. 메디칼타임즈의 황병호 기자입니다. 저희 티엠아이 인터뷰, 팀 인터뷰. 오늘은 지난주에 소개를 받았던 권근용 보건소장님이 소개를 했던 윤동섭 병원장님을 찾아뵙기 위해서 지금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 와 있는데요. 지금 병원장님이 안에서 짐을 하고 계시거든요. 제가 바로 들어가서 저희 신문 십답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뭐야? 뭐야? 저기요. 제가 문을 못 열어서 힘들게 들어왔는데요. 지금 병원장님이 안에서 직무를 보고 계시거든요. 오시는 건 알고 계시는데 제가 들이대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병원장님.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오늘 뭐 갑자기 제가 이렇게 들이대고 가는데 오늘 약속드린 것처럼 아이고, 예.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예.
자, 그럼 병원장님도 저희가 지나갈 수 없는 팀 인터뷰 관문인데요.
예.
신문 십답 먼저 바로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준비가 안, 준비가 안 됐는데.
준비되셨나요? 아, 저희가 준비 안 되셔도 바로 들이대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예.
가겠습니다. 자, 다시 태어나도 의사, 서전 선택한다, 안 한다?
한다, 한다.
한다. 병원에서 연애 해봤다, 안 해봤다?
안 해봤다.
어, 수술실 최대 수술 몇 시간까지 해봤다?
음, 한 열여섯 시간?
열여섯 시간.
예.
와우. 그렇다면 수술실에서 가장 기억 남는 음식은?
어, 밥버거? 봉, 봉,
밥버거. 외과 전공의 미달. 솔직히 난 이해된다.
이해되죠? 예.
이해된다. 수술하다 나가는 전공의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병원장 맡고 나서부터 잠이 잘 안 온다.
잠 안 오죠, 잘.
잠 안 온다.
예.
현재 몸이 두 개였으면 좋겠다.
음, 세 개였으면 더 좋겠다.
세 개였으면 좋겠다.
<laughs>
개인적으로 나는 소통왕이라고 생각한다.
왕은 아니고 소통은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다.
하고 싶어 한다.
예.
아, 가장 좋은 애인 질문이네요. 세브란스 의료원장 관심 있다, 없다?
뭐 병원장을 하니까 관심은 있다고 봐야죠. 예.
관심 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열 개 질문에 대해서 병원장님이 빠르게 답변해 주셨는데요. 답변들에 대해서 자리를 옮겨서 저희가 좀 더 밀도 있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번째 팀 인터뷰 주인공이신 윤동섭 병원장님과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소개 중에 꼭 들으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말이 핵심입니다. 소통왕.
예.
어, 이 참 칭찬이 자자했던 게 이제 병원장님이심에도 불구하고 또 외과 이사장님도 맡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 다른 아래 분들, 다른 분들과 소통이 너무 원활하게 잘 되고 또 이해도 해주시고 어떤 게는 존경스럽다는 말까지 저희가 음.
음. 음. 음.
이야기를 듣고 왔는데 구 번 중에 저희가 질문 중에 그런 답변을 하셨습니다. 개인적으로 나는 소통왕이라 생각한다 라는 질문에 아, 그러려고 노력한다 라는 게 아마 성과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소통 어떻게 보통 하시려고 하세요?
네.
어, 소통, 제가 그렇게 과분한 칭찬을 해주니까 사실은 뭐 부담도 되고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어, 저도 생각이 좀 외과 의사들이 사실 자기 생각이 좀 뚜렷한 편이고, 이렇게 급할 때 결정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아, 사실은 이렇게 뭐 좀 어떤, 어떤 때 보면 매정하기도 하고, 어떨 때 보면은 또 너무 이렇게 칼같이 이렇게 탁 끊고 맺는 게 있어서 불편해하는 분도 계신데, 어, 저는 뭐 친구들, 뭐 다 좋은 친구들을 어릴 때부터 이렇게 같이 지내서 그런지 다 대화하면서 이렇게 뭐 이야기하면 서로 뭐 다투기도 하지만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서 풀고 풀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어릴 때부터 조금 어, 좋은 그런 그 환경이 아니었나 하는 게 제 생각이고, 또 이렇게 막 마음속에 담고 오래 가면 어, 상대방이 모르니까, 어, 뭐 제가 잘 모르더라도 모르면 모르는 이거 잘 모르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 하고 질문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에, 내가 모르는 걸 뭐 이렇게 다 뭐 혼자서 생각해서 결정을 하고 하는 게 아닌 게 소통을 할 수 있는 어, 좋은 하나의 비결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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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음. 네. 하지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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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비결. 그렇군요. 네네.
어, 소통을 하다 보면 아, 상대방의 마음이 이해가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거든요.
네.
아, 나도 누구를 뭐 생각하는 마음이 이렇게 나쁜 마음을 먼저 갖는 게 아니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같다는 생각을 가지면 아마 그런 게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생각이.
음. 그래서 이제 외과에서 특히나 이제 병원장님께서 하시는 수술 분야 또 길기로, 수술 시간이 길기로 유명한 건데 최대 열여섯 시간까지 해보셨다라고 하셨고, 그 중에 가장 기억 남는 음식 밥버거라고 <laughs> 말씀했는데 어, 다른 것도 많았을 것 같은데 밥버거 굳이 기억에 남는 음식 빠르게 먹어야 되기 때문인가요?
음, 네. 음. <laughs> 네. 아, 왜냐하면은 보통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은 의사가 열여섯 시간을 수술한다 그러면 열여섯 시간 동안 막 꼼짝 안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의사도 화장실도 가야 되고, 어, 그 사이에 뭐 그러면 누가 어떻게 하느냐, 우리 같이 수술하는 분들이 다 계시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열여섯 시간을 오롯이 열한 서너 시간을 서 있어 본 적도 있지만, 뭐 중간에 이제 잘 안 될 때는 잠깐 나가서 이렇게 앉아서 뭐 차 한잔 마시고 다시 들어가기도 하고, 어, 그동안은 이제 뭐 기본적인 이제 지혈 같은 걸 하고 있다든지 하기 때문에 이 중간에 와서 그 정말로 맛있게 먹었던 이 놓여있던 음식 중에 봉, 봉 밥버거인가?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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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정확한 이름은 그런 것 같은데 이, 이 주먹만한 이거를 그냥 하도 배가 고파서 짧은 시간에 너무나 맛있게 먹고 들어간 기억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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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서 그게 참 대단히 인상적인 음식이고, 예, 예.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 보죠. 배고프셔가지고. 어.
외과 의사들이 김밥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이 외과학회 이사장님이시니까 저희가 이 질문을 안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전공의 모집 일 차 레지던트 모집 일 년차 마감이 됐는데 뭐 요번에도 외과가 그렇게 만족스럽다고까지는 못하는 성적을 또 들었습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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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적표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년제 줄이시고 많은 노력도 하고 있으실 것 같은데 전공의 미달 이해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음.
어떤 부분에서 이해가 되시는 걸까요?
외과 전공의 하기 정말 히- 힘들죠.
그렇죠.
예.
네.
지금의 구십, 구십 년대생이 온다 하는 책 아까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도 그 책, 어, 우리 은사님께서 같이 가는데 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어, 저도 읽게 됐는데, 예, 제, 제 은사님이 굉장히 그 훌륭하신 분이세요.
음. 네. 네. 아, 읽어보셨나요? 어. 네.
어, 지훈상 은사님이 제가 제일 존경하는 어, 은사님이신데, 그분이 구십 년대생을 읽으시면서 막 재밌어 하시는 거예요.
음.
예, 저도 그 책을 굉장히 재밌게 읽었는데, 그 책을 보면 어, 생각이 다 같지 않고 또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외과를 지원하는 전공의가 많지는 않지만 지원하는 전공의는 어, 저는 어, 이렇게 누가 우리 신랑감, 그러니까 신랑감으로 어떠냐, 뭐 신부감으로 어떠냐 물어보면 외과를 선택한 자체만으로도 어, 인성이나 성품은 어, 증명이 된 거라고 봐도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정확하다.
아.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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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보, 아. 아, 보장이 딱 되는군요.
예.
오.
왜냐하면 그 힘든 일을 어, 이렇게 하겠다고.
네.
지금은 어, 저희도 굉장히 성적이 좋고 우수한 사람들도 많이 지원을 최근에 하게 돼서 어, 그런 우리 전공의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 저 사람들은 특별한 소명의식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어, 그 전공의들이 그 한 번씩 걱정을 하는 거는 자기들이 이제 뭘 더 하고 싶어도 이제 퇴근 시간이 되면은 가야 되고 하는 이런 근무 시간에 대한 이제 제한 때문에 본인들이 어, 아픈 환자를 더 보고 싶은데도, 아, 내가 이걸 인계하고 가야 되는 게 어, 좀 마음에 예, 불편해하는 그런 전공의들도 있어요.
음. 네. 음. 네. 그렇군요. 네. 네. 음. 네.
어, 하여튼 전공의 그 역량 중심 교육, 또 근무 환경 개선, 또 앞으로 미래의 어떤 외과의 미래를 위해서 어, 우리 이사진들이 다 같이 합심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자, 이제 병원장님을 하고 계시니까 이제 세브란스 의료원장직 이야기가 안 나올 수는 없는데 그래도 병원장이니까 아예 관심이 없을 수는 없다라고 이제 가볍게 말씀해 주셨는데 뭐 간단하게 이 질문에 대해서 코멘트 한마디만 해주시면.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제 은사님이 의료원장을 하셨기 때문에 에, 옆에서 이렇게 뵈면서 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자리구나.
네.
뭐가 제일 어려울까?
음.
항상 저한테 에, 이야기하셨던 게 남이 하는 것을 여러 번 반복해서 많이 하는 거는 어, 뭐 하면 할 수 있는데 뭔가 새로운 후, 후, 후학들이나 그 우리 교직원들한테 뭔가 새로운 일, 미래를 발, 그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새로운 일들을 어, 생각하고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일은 정말 요만한 변화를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어, 뭐, 뭐, 제일 그 관심이, 관심은 있지만, 어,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아, 과연 그런 큰 일을 할 만한, 아, 본인이 어떤 능력이나 이런 준비가 돼 있냐, 이런 것들을 한번 심사숙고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군요. 음. 네. 네. 음.
어, 병원장도 사실은 힘들지만, 어, 우리 교수님들이 환자를 보시고 환자가 뭐, 어, 신경을 쓰는 게 사실은 더 뭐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병원장 힘들지만 어, 보람도 있는 자리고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혼자 환자를 보는 것보다 많은 분들이 예, 환자를 잘 볼 수 있는, 있게 하는, 아, 그런 게, 에, 이 병원장의 하나의 어떤 그 매력 있는 그런 일이 아닐까.
네. 네.
바꿔 말하면 의료원장은 능력이 된다면 또 더 많은 사람들한테 더 많은, 어, 기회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아, 정말로 해, 해보고 싶은 일이고 또, 어, 보람 있는 일인데 이제 거기에 걸맞는 그런 준비가 되냐 하는 게 아마 고려해야 될 첫 번째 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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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저희가 또 꼭 그 말씀하신 내용 <laughs> 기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질문을 다 드렸는데 저희가 이 팀 인터뷰가 어, 릴레이로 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이제 병원장님께서 다음 대상, 어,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다라는 분들을 좀 추천해 주셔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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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 추천하기 전에 제가 굉장히 가정적이다. <laughs> 이런 멘트를 꼭 남기고 싶습니다.
네.
아내 제일 사랑하고요. 우리 아들, 딸 정말 자랑스럽고, 어, 사랑합니다.
아. 네.
근데, 어, 가족이 제일 사랑하지만, 아, 같이 이렇게 만나서 일을 하는 사람 중에 그냥 친구들 말고 제가 이렇게 이런 인터뷰에 에, 추천드리고 싶은 분은 제가 좋아하는 형이죠, 형. <laughs> 백효채 교수님, 우리 폐이식 정말 어렵게 이렇게 셋업을 하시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폐이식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 우리 백효채 교수님 어, 적극 추천드리고, 나쁨 없는 삶을 사시니까 한번 아, 그런 경험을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오늘 병원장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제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권근용 소장님 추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평상시에 항상 이렇게 너무너무 서글서글한 어, 그 바쁜 사무관 업무 중에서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는 모습이었는데, 아, 보건소에 가서 아마 보건행정에 예, 정말 많은 경험을 하고 어, 그 지역 주민들께도 어, 좋은 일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한, 한국의 의료를 위해서 많은 경험하시고 어, 정말 훌륭한 한국의 의료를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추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